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오일 주식시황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매매했던 하인크 코리아라는 종목을 이제 칠월 일일 날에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이제 상승을 할 때 십 퍼센트를 먹고 정리를 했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매매 일지를 제가 블로그에다가 올려놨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 이 만원짜리 유료 리딩을 시작하고 있는데, 리딩을 들으시는 회원님들의 이 수익률입니다. 오늘 좀 수익이 났던 종목이고, 그 일봉을 잠깐 보면은 일봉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서 올라갈 때 정리했다 이런 건데, 그거를 이제 블로그에다가 세세하게 작성을 좀 해두었습니다. 뭐 매수했던 이유나 이 주가, 이 분, 분봉 상태, 그리고 중요한 이제 매수하는 방법과 이 사 등분선을 이용해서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습니다. 이거를 한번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왜 참고를 해야 되냐면 어제 이제 영상에서 관심 종목 다섯 개를 뽑았습니다. 근데 이 뽑은 종목들의 이제 매수하는 기준이 다 똑같은데 그 기준을 저기 블로그에다가 올려놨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속도가 좀 빠르면은 유튜브 재생 속도를 영 점 칠오 배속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상한가, 하한가 재료 분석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이거 수익 난 이유는 아까 봤고, 이제 내일 관심 종목을 제가 세 종목을 뽑았습니다. 이 세 종목을 보고 어떻게 매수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요즘에 특징주를 분류하는 거를 전에는 세세하게 분류를 했는데 간략하게나마 좀 이렇게 분류를 좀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상증자 테마가 상승을 크게 했었고, 그다음에 코로나 확-, 신규 확진자가 일만 명이 증가했다라는 소식에 코로나 치료제랑 백신주, 그리고 코로나 진단키트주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새벽에 스위스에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재건 회의가 있었는데, 우크라이나 이 재건 관련해서 상수도 사업이 부각이 되면서 누보텍이 상한가를 간 모습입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원전 비중을 삼십 퍼센트 이상 확대한다라는 소식에 이 원전주가 상승을 했고, 개별적으로는 삼성 스펙 육 호가 신규 상장을 하면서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락했던 종목들은 뭐 조선선재나 이트론, 오늘은 지수가 좋았기 때문에 하락했던 종목이 크게 없었던 것 같고요. 종목들 차트를 빠르게 보면은 공구우모는 어, 계속 삼연상, 삼 점상을 갔었는데 오늘 점상한가가 좀 살짝 풀렸다가 다시 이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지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 무상증자 후에 이제 권리락이 생기면서 이 착시효과, 가격이 싸지는 착시효과로 인해서 이 무상증자 테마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K옥션도 이제 오늘 권리락이 되면서 이제 상한가를 갔고, 모아데이터는 오늘 일 대오 무상증자를 한다라는 그런 이슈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조광 아이엘아이도 이제 일 대오 무상증자 이슈가 있었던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 치료제 나노 씨엠에스는 이제 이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상승을 했고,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나 한국 비엔씨도 상승을 했습니다. 다음 진단키트주로는 오상자이엘, 수젠텍, 이디지씨가 있었고, 수젠텍이 요즘에 좀 이틀 연속 강하게 상승을 하고, 휴마시스도 이제 상승을 했었는데, 그래 단기적으로는 이제 바닥권에서 좀 급하게 올라오는 모습은 있었다라는 거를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돼서 상수도 사업 부각으로 누보텍이 상승을 좀 상한가를 갔습니다. 네, 전체적인 이제 테마로만 봤을 때는 무상증자 테마가 좀 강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코그램이 오늘 이제 원전 관련 이슈로 해가지고 이렇게 상한가를 갔고요. 이 종목을 보면은 이때 매수해서 한동안 물려 있다가 이제 올라올 때 본전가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수익 먹고 정리를 했는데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은 배가 아프긴 아픕니다. 그냥 딴 얘기 한 거고, 그 개별 종목으로는 삼성 스펙 육 호가 상장을 하고 사 일 연속 이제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인크 코리아를 잠깐 이야기를 하면은 그냥 큰 관점에서 이 종목이 앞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상승했던 종목이 이제 하락을 하면서 어, 이 강한 종목이 이제 만 팔천 원에 만 팔천 원에서 칠천 원까지 떨어지는 이런 상황은 분명 뭐 지수가 안 좋았고 했기 때문에 빠졌겠지만 가격적으로는 이제 메리트가 있는 구간에 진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 구간 자체는 바로 밑에 백이십 선이, 백이십일 선이 이제 밑에 있기 때문에 하락을 하더라도 이 백이십일 선이 지지를 해줄 것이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손절가를 잡고 매매를 할 수가 있었고, 매매를 했던 방법은 제가 타점이 여기가 됐는데 되게 심플합니다. 이 사 등분선 자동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게 되는데요. 이 어디를 이제 저점으로 잡고 하냐면은 최근에 만들어진 육천육백이십 원을 저점으로 잡아가지고 매매를 합니다. 그 다음에 고점은 최근 이 박스권 내에, 이 박스권 내에 고점을 잡아가지고 사 등분선을 이런 식으로 그어가지고 매매를 하게 되는데요. 사 등분선이 어떻게 설정하는지 궁금하시면 제가 올려드린 이 블로그 글에 사 등분선 설정하는 방법을 글이랑 영상으로 따로 설명을 해두었습니다. 블로그 들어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매수하는 방법은 심플합니다. 어, 이렇게 사 등분선을 그어가지고 밑에서 바로 한 칸 위인 한 칸 위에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저는 이제 매수를 했고, 그 다음날에 이제 지수가 빠지면서 좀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했지만 거래량이 없는 잠잠한 모습을 확인을 했고, 그래도 이 종목이 한 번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가, 있었고, 실제로 이제 매도 같은 경우는 이 여기서 매수했으면은 한 칸 반 위에서 매, 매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한 칸이죠. 그럼 한 칸의 절반을 여기서 절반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조금 더 지켜보면서 두 번째 칸에서, 그러니까 매수가에서 두 번째 칸 위에서 매도를, 전체 매도를 하는데, 아쉽게 제가 팔천칠십 원에다가 매도를 걸었는데 이 고가가 팔천육십 원까지만 오고 매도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뭐 일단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고, 그 일 차 매도를 했던 구간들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분봉상에서 지지와 저항이 이 겹치는 그런 구간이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번 주가가 상승을 하더라도 저항을 맞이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여기서 정리를 한 모습입니다. 그러다가 주가가 떨어질 때 다시 추가적으로 좀 매수를 한 그런 모습은 있습니다. 일단 이 정도로만 알, 아시고, 유튜브용 관심 종목 어제 뽑아놓은 거 잠깐 보면은 이제 이수앱지스를, 아, 미코바이오메드부터 보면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는 종목을 이 사 등분선 자동을 이용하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여기서 사 등분선 자동 이용해서 최근에 만들어진 이 저점 구간과 고점 구간을 그어가지고 여기서 매수한 뒤에 이제 올라가면은 올라갈 때 그냥 한 칸 반에서 정리를 하거나, 혹은 이제 일봉이니까 꽤 폭이 큽니다. 이게 매수한 다음에 한 칸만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보고 그냥 한 칸만 내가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 일단 미코바이오메드 원숭이 두창 관련된 이슈가 있죠. 그 그러니까 매도는 그렇게 하고 손절은 이 저점이 깨지면 손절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아미노로직스, 아미노로직스도 어떤 관점으로 봤냐면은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지는 구간이 저점을 저는 이제 봤습니다. 이렇게 아래꼬리가 계속 달리는 모습이 만들어졌죠. 그 다음 날에 이런 식으로 유월 이십칠일 날 장대 양봉이 만들면, 만들어지면서 거래대금이 터지는 모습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사등분선 그어가지고 이 유튜브 관심 종목 뽑았을 당시에 어제죠. 어, 여기, 여기가 이제 매수 타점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매수한 뒤에 이제 아직까지는 매도가는 안 오는 상황입니다. 일단 또 지켜볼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에스디엔 같은 경우 얘도 이제 태양광 관련된 종목이고요. 얘도 똑같이 최근에 돈이 들어오는 이런 모습이 만들어졌습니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등분선 똑같이 그어가지고 일단 얘는 사등분선을 이런 식으로 그어서 여기가 이제 매수가가 되었고 오늘 좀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인데 아직까지 일단 매도가 조금 더 지켜볼 생각입니다. 그다음에 우진 같은 경우, 그다음에 우진의 경우에도 원전 관련된 이슈로 해가지고 이 사 일 연속 좀 거래대금이 좀 들어오는 이런 양봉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사등분선 그어서 여기서 매수를 하고 올라갈 때 정리한다고 하면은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 물론 이, 이 눌림 매매라는 거에 단점은 존재합니다. 이렇게 떨어진다는 것 자체가 약한 종목이었다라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염두에 두면서 매매를 해야겠지만 일단 높은 구간이 아닌 낮은 구간에서 손절을 잡고 매매를 한다라는 관점에서는 매매를 하기에 나쁘지 않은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등분선을 그어가지고 일단 얘도 이렇게 매수 타점이 이렇게 왔고요. 그다음 또 지켜보는 겁니다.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에도 여기를 저점으로 잡고 이렇게 크게 이제 돈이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을 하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등분선 그어서 이제 이 구간에서 이제 매수 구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매수한 다음에 올라갈 때 좀 정리를 하는 식으로 매매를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칠월 오일 날 이제 관심 종목을 뽑을 건데 일단 씨에스윈드입니다. 근데 이거를 잘 보시면은 우리는 테마를 좀 중요하게 매매 봐야 됩니다. 이 씨에스윈드의 대장인 종목이 뭐냐면은 씨에스베어링입니다. 씨에스베어링 같은 경우가 그 세력주로서 이렇게 크게 먼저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이 만들어졌는데 원래라면은 이 대장주인 씨에스베어링을 매수를 하는 게 옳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제 조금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을 하면서 좀 안정적인 종목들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씨에스윈드를 지금 오히려 관심 종목에 넣었고, 아마도 이제 씨에스베어링 같은 경우는 이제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또 꺾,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죠. 근데 만약 이 종목이 상승이 먼저 나온다고 하면은 씨에스윈드도 따라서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있는데, 이것도 똑같이 이제 사등분선 그어가지고 여기서 매수한 다음에 여기 손절 잡고 올라갈 때 정리를 하는 식으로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대신에 이런 수급적으로 보면은 기관, 특히 연기금에서 매수를 하는 모습은 좀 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뭐 연기금이 손절이 나갔지만 그래도 다시 이 위에서 매수를 했던 물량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은 좀 반등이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보고 있고, 압타머 사이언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강하게 상승을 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이때 상승했을 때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모습이 우리 눈에는 확인이 되었고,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주가가 하락을 할 때 거래대금이 안 터지는 이런 모습들을 확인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모습이 확인이 되었다면은 과감하게 이렇게 사등분선을 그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한번 기다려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우 조선해양, 얘도 이제 완전한 수급주는 아니고 그냥 외국인 기관이 좀 들어와주는 모습들이 좀 눈에 보여가지고 이때 한 최근 오 일 동안에 상승을 하는 모습이 있었고 그 다음에 삼 일 동안 하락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상승했던 거래량에 비해 하락했던 거래량은 좀 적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 종목도 이렇게 사 등분선 그어서 이 구간 계속 아래꼬리가 달리는 이런 모습이 있는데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한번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올라갈 때 한 얘는 폭이 크진 않지만 오, 육 퍼센트 정도는 생각하면서 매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일단 이제 관심 종목까지 이렇게 선정을 했고, 유튜브를 한동안 쉬어가지고 오랜만에 이제 다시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 이제 관심 종목들은 이렇게 좀 뽑아 볼 생각이고요. 실제로 유료 리딩을 하는 그런 종목들이 겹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그냥, 어, 만 원짜리 유료 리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이 블로그 주소 들어오시면은 확인이 가능하니까 혹시나 이제 시장이 어려워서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물론 저도 이제 손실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조금이나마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하면은 지수가 상승을 할 때 수익을 줄 수 있는 확률이 크기 때문에 그런 거를 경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블로그 들어오셔서 이 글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닥이었습니다.